까지가 법정 양성평등 주간으로 지정되어 성평등과 인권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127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심각한 성차별이 존재합니다. 남녀 간 임금 격차는 여전히 세계 1위이며 출산과 육아로 인한 경력 단절 문제는 개선되지 않고 있습니다. 돌봄과 가사노동은 여전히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고 그 결과 여성들은 생애 전반에 걸쳐 낮은 임금을 감내해야 하며 결국 가장 가난한 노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한편 성소수자들 또한 여전히 차별과 폭력, 그리고 사회적 배제 속에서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양성평등 주간을 맞아 구조적 차별 해소를 언급한 것은 의미 있지만 선언과 주간 지정에 그쳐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법과 제도의 실질적 개혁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성별 임금 공시제 도입, 동일 노동 동일 임금 법제화, 돌봄의 공공성 강화, 여성과 성소수자 대표성 확대, 젠더폭력과 혐오 차별 근절, 성재생산 건강권 보장과 함께 모든 차별을 없앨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이 시급합니다. 안전할 권리, 존중받으며 일할 권리, 내 삶과 몸을 스스로 결정할 권리, 정치 참여 권리는 누구나 누려야 할 기본권입니다. 진보당은 구조적 차별을 끝내고 진정한 성평등과 인권사회 실현을 위해 끝까지 행동하겠습니다. 두 번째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서울시 한강버스 사업 더 큰 손실 전에 즉각 중단해야 합니다. 오세훈 시장은 진실을 당장 밝히십시오. 서울시가 추진 중인 한강버스 사업이 특혜 의혹과 혈세 낭비로 시민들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선박 제작 경험도 기본 장비도 없는 신생업체에 200억 원이 넘는 선지급금을 지급했지만 1년이 지나도록 단 한 척의 배도 납품되지 않았습니다. 더욱이 동일 사양의 선박을 타 업체보다 훨씬 비싼 가격에 계약한 상황까지 확인되었고 제작 지연과 예산 과다 집행으로 사업비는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업체 교체 시 지연이 우려된다는 이유로 책임을 회피하지만 이미 사업은 1년 가까이 지연돼 시민 세금만 낭비되고 있습니다. 한강버스는 접근성 부족, 긴 배차 간격, 날씨 취약 등 구조적 한계로 대중교통 기능도 불가능하다는 평가입니다. 오세훈 시장은 과거 세빛둥둥섬, 수상택시 등 실패한 전시행정을 또다시 반복하며 시민 세금을 정치적 치적 쌓기에 이용하고 있을 뿐입니다.
지금 민생은 벼랑 끝입니다. 고물가, 공공요금 인상으로 시민들은 생계조차 어려운 상황에서 수백억 원의 세금이 전시행정에 낭비되고 있습니다. 오세훈 시장의 무책임한 행정을 강력히 규탄합니다. 서울시는 즉각 한강버스 사업을 중단하고 독립적이고 전면적인 감사를 실시해야 합니다. 업체 선정 경위와 예산 증액 사유를 시민 앞에 투명하게 공개하고 감사가 끝날 때까지 운항도 전면 보류해야 합니다. 시정은 특정 업체나 정치인의 실적을 위한 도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더 큰 피해를 막기 위해 지금 당장 사업을 멈추고 진실을 시민 앞에 낱낱이 밝혀야 합니다. 이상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